저는 미디어 매체를 활용해서 공간 기획 및 연출, 그다음에 미디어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는 미디어 아티스트 김영태 작가라고 합니다. 이번에 참여한 내용은 국가유산 미디어아트 수원화성의 그 장안문 내에 그 공간 안에서 그 삼면을 활용한 미디어 파사드 매핑 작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. Generative art라고 하는 기술을 좀 같이 적용하였습니다. 저희가 흔히 보는 일상적인 이미지라든가 혹은 그 만들어진 추상적 이미지를 수치화된 알고리즘을 적용을 해서 또 다른 그 이미지라든가 영상으로 만든 것을 이제 적용한 기술이라 하겠습니다. 이번에 그 선보일 작품의 제목은 만개의 시간 사시지외라고 하는 작품의 제목입니다. 물리적인 공간과 시간이라고 하는 두 개의 축을 가지고 작품을 구성을 좀 하였습니다. 작은 입자들의 어떤 그 움직임이라든가 서로 관계성에 대한 부분들을 미디어 콘텐츠를 활용해서 그 관계에 대한 규칙성 혹은 불규칙성에 대한 움직임과 흐름 등을 시간에 따른 연속적인 그 흐름에 따라서 같이 보여주고자 했던 작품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. 이 안에서 그 미디어 콘텐츠라고 하는 새로운 매체를 적용함으로써 저희가 흔히 보는 그 장소에서 의외성이라고 하는 새로운 시각에서 그 장안문을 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고요. 익숙하지만 좀 낯설은 느낌을 줌으로써 관람객들에게 또 다른 감각들을 일깨울 수 있는 좋은 시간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